마태복음 십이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앞에 안식일 문제만 해도 그래요. 안식일에 밀밭에 이삭을 잘라먹고 안식일에 병자 고쳐요. 예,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안식일에는 병도 안 고쳐요. 아프면 아픈 대로 놔줘요. 배고프면 배고픈 사람 놔줘요. 율법을 지키는 게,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니까요. 근데 예수님은 그런 거 별로 안 중요해요. 배고프면 사람 밥 먹여야 되고, 아프면 사람 고쳐야 되고. 예수님에게 중요한 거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것은 다 상대적인 겁니다. 이런 예수님이 마음에 들지 않죠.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합니다. 뭐 죽이려면 명분이 있어야죠. 그 명분을 찾기 위해서 이제 어, 예수님에게 시비 걸어 이제 꼬투리 잡는 겁니다. 이제 계속 꼬투리 잡는 내용이 나와요. 십사 절 보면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하면 예수를 잘 죽일까 의논하죠. 반면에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밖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려고 애쓰십니다. 그 이십 절 보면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신대요. 그 집에 꽃꽂이 하시는 분 혹은 화환을 이제 가지고 오신 분들, 꽃이 시들면 어떻게 합니까? 그거 버리잖아요. 갈대가 상했으면 버리는 거죠. 근데 꺾지 않고 살려 내시려고 한다는 겁니다. 꺼져가는 심지도 어찌하든지 살리시려고. 말하자면 예수님은 죽어가는 것도 살리시려고, 썩어가는 것도 살리시려고, 살리시려고 애쓰시는 예수님이에요. 그 어떻게 살리시나? 예수님이 살리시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 살리십니다.
이십 절 보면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이거 그 이사야서 보면요, 공의로 이길 때까지입니다. 공의로. 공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심판은 이 마지막 음, 밖에 양축, 양바퀴처럼 같이 있습니다. 같은 축에 있어요. 공의, 심판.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시거든요. 그 공의로 심판한다. 뭐 법으로 심판한다 하지 않고 공의로 심판한다. 특이한 말이죠. 앞에 예수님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사실 하나님께 해야 될 거는 제사죠. 하나님께 자비를 드린다. 어떻게 드리겠어요? 사람에게 자비를 베푸는 거죠. 하나님은 순종을 원하신다. 무슨 순종요? 사람에게 은혜 베풀고 자비 베푸는. 그 자비와 은혜가 뭐냐? 상한 갈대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않는. 이게 갈대와 심지 이야기였습니까? 사람 이야기죠. 상한 갈대 같은 사람, 꺼져가는 심지 같은 사람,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들을 구하신다는 겁니다. 이유가 뭐겠어요? 사람이 중요하니까. 예수님이 계속 하신 말씀이 사람이 참새보다 중, 중하다. 사람이 법보다 중요하다는 겁니다. 사람 살리기 위해서라면 법도 규칙도 사람들이 옳다 하는 것도 다 꺾어서 사람 살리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일, 하신 말씀이 다 이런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그러고 보면은 공의가 사랑과 연결되죠. 가끔 사람들이 하나님의 정의, 공의, 의를 하나님의 사랑과 이렇게 반대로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공의가 뭐고 하면 상한 갈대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않는. 예수님이 그 공의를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도 우리가 믿음의 법대로 산다. 상한 갈대 같은 사랑 꺾지 않는 겁니다. 꺼져가는 심지 같은 사랑 끄지 않는 겁니다.
근데 의외로 교회, 뭐 교회 밖은 원래 그렇고 교회 안에도 상한 갈대 같은 사람, 썩어가는 사람, 교회가 버리려고 해요. 꺼져가는 심주 같은 사람 버리려고 해요. 왜냐? 쓸데가 없다는 거죠. 과연 쓸데가 없을까? 교회에 가장 필요한 사람이 어떤 사람일 것 같아요? 교회에 가장 필요한 사람, 교회다움을 가지게 하는 사람이 누구냐 하는 거예요. 상한 갈대 같은 사람, 꺼져가는 심주 같은 사람이 꺼지지 않고 또한 꺾어지지 않고 살아나는 거 아닙니까? 이게 교회, 교회다움 아닙니까? 교회가 어, 돈 잘 벌고 똑똑한 옷 잘 입고 말 고상하게 한 사람들이 구제하고 선교하고 뭐 복지하고 사회에 공헌하는 이게 교회입니까? 아닌 거 아시죠? 아닌 거 알면서도 우리는 그렇게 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교회 안에 있는 상한 갈대 같은 사람 무시하죠, 그죠? 돈이 없으니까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나보다 못 배웠다 싶으니까. 그걸 무시하는 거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받습니다. 이 이사야 말씀에는 공의로, 오늘 본문에는 심판이라 번역한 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예수님의 공의가 나타나는 것, 이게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예수님이 상한 갈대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 끄지 않으심으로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같은 사람을 꺾어버리고 꺼려고 했던 사람 심판받습니다. 예수님이 죄를 부르러 오셨다, 병자를 부르러 오셨다 그러셨죠. 죄인과 병자를 무시한 사람 심판받습니다. 예수님의 아이들 가까이 하셨죠? 아이 무시한 사람 심판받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방인들, 유대인이 이방인을 개라고 했어요. 우리나 유대인이나 개, 개는 안 좋은 겁니다. 뭐 요즘 개 좋아하는 분들이 있긴 한데 믿는 사람은 개에게 아빠, 내가 네 아빠다, 엄마다 그런 개소리 하지 않습니다. 그냥 개는 개예요.
전에 아, 누군가 질문을 개도 천국에 갑니까? 개소리를 해요. 그 마음은 이해하지만 믿는 사람이 그런 말 한다는 자체가 예수님을 안 믿는 거죠. 유대인은 이방인을 개처럼 여겨요. 그런데 개처럼 여기는 이방인, 그 이방인들 보세요. 우리가 이방인 아니에요? 예수님 더 많이 믿고 있어요. 교회가 더 많아요. 저기 이스라엘, 이스라엘에는 교회가 거의 없어요. 유대인의 개같이 여기는 이방인이 우리가 예수님 믿어요. 이십일 절 보면 또한 이방인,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이 말씀이 이루어진 거죠. 예수님의 공의입니다. 상한 갈대 같고 꺼져가는 심지 같은 이방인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위하여 죽으시고 또한 함께 하시며 인내하시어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종이십니다. 그 십팔 절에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조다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공의를 이방에 알게 하리라. 우리도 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택한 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됩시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공의 심판을 사람들에게 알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상한 갈대 같은 사람 꺾지 마세요. 꺼져가는 심지 같은 사람 끄지 마세요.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살려주는 이 일을 하는 겁니다. 이게 공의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반복해서 하시는 말씀, 내가 너희들에게 원한 거는 자비를 원한다. 공의를 원한다. 제사가 아니다. 수양의 기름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 무슨 말씀인지 알아듣는 성도들이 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상한 갈대 꺾지 않고 심지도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신다 하시니 우리를 늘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하시고 살리시는 우리 예수님의 그 공의로운 은혜를 알게 하사 늘 예수님께 나가 구원받게 하소서. 매일 예수님의 이름을 바라며 부르며 예수 이름으로 살 수 있게 하소서. 세상이 예수님을 죽였던 것처럼 우리를 죽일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꺾어지지 않고 꺼지지 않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